일단은 증식이지 있고요. 저씨 졸겸. 손패가 괜찮으니까 세 장만 깝시다. 손패가 되게 괜찮거든요. 일단 요거랑 얘랑 너, 아니 알미라지까지 세 장 까서 크리터, 해피의 깃털, Sacrifice 퓨전. 와, 다 나왔는데? Sacrifice 퓨전 손패로 데스가이드 일반 소환 효과 발동.
한 입만.
음, 그럼 몇 장 줘야 되지? 다 한번 다 줘볼까? 아, 다 줘보는 건 에바지 않을까? 유니온 캐리어. 이게 이게 맞겠다. 여기까지가 딱 맞겠다. 환상마술사 노페이스, Sacrifice 퓨전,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지정하고 버사고하고 크리터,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자, 소환했을 때 유니온 캐리어 효과로 지금 얘들 다 있으니까 파괴검 답시다. 파괴검.
봉쇄죠?
오케이, 턴. 증지만 아니었으면은 되게 여러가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증지 때문에 씨. <laughs> 증지 때문에 이게 뭐야. 졸겸, 강탈장, 펜나. 아, 충혹마야? 충혹마인데 손톱 뺏겼어. <laughs> 강탈장을 손표로 넣었습니다. 그럼 저쪽에 어차피 지금 링크 소환 안 되니까 일반 소환하는 친구 바로 먹어버리면 되겠네. 어, 그럼 되겠다. 트리온의 충혹마 없고, 얘 효과 강제일 건데 발동할 수 있다야. 강제가 아니고. 배틀. 아, 효과 알고 있나 보네. 그럼 써야지 뭐. 메인 투 간장 세트. 좀 더, 좀 더. 어차피 손패 많. 그렇지, 그렇지. 이게 여시라는 거야. <laughs> 아, 세상에. 마법 카드 있었냐? 없었네. <laughs> 왕포. 아, 칙명, 칙명 쓰는 거구나.
전부 송파였나 보네요.
아, 칙, 칙명 쓰는 거면은 뭐 어쩔 수 있나요? <laughs>
다음 분.
아마 막판일 거예요. 나 지금. 아, 제, 저 지금. 아. 어머나, 뒷면이네. 당신이 후공이에요. 당신의 덱은 무엇입니까? 근데 요즘 매크로 없나? 다시 엑스트라 열다섯 장 쓰는 애들 오늘, 오늘도 보고 하니까 좀 많이 보이네요. 드래곤 메이드군요. 드메면은 좀 골 때리는데, 일단, 일단 지금 손패에 버사고랑 퓨전이 둘 다 잡힌 게 되게 좋은 거, 좋아, 좋은 상황이에요.
이게 둘 다 잡혀있어서 좋긴 합니다. 이러면은 이제 롬파이어나 아니면 이 친구 제물로 던진 다음에 미라 이거 Sacrifice Fusion 던지면 되거든요. 바로 다시 쓰면 하츠키 나오나?
정답입니다.
하츠키까지 나왔습니다. Standby phase에 두 마리가, 아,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파루라가 묘지로 보냈고요. 효과가, 아, 오바야. 효과 대상이 안 된다고? 오반데. <laughs> 그러면 아니야, 일단 일단 얘 있으니까 다행, 다행이라고 따지자. 아, 롬파이어 일반 소환 효과 발동 릴리스. 안 막네. 얘가 어디까지 할라나. 자기한테 위협되면, 딱 봐도 자기한테 위협되면은 그때 이제 효과 쓸 건데, 슈트럴. 아, 초융합 들고 왔으면은, 아까 초융합 들고 와도 할 게 없긴 해. 효과 대상이 안 된다는데 오반데. 아, 효과 대상 안 되는 거. 인스턴트 퓨전. 결국엔 이건가? 이거면은 이거면은 안 쓰고 못 빼기겠지. 왜냐면 내가 이천 라이프를 쓸 거거든. 이천 라이프
멈춰!
해야지. 아유, 고민하고 생각합시다. Sacrifice Fusion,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막혔고 파괴되고 돌아와서 하츠키. 아, 지금 저거 대상 안 되지. 맞다. 이거나 먹어!
반짝반짝.
후, 이제부터 문제인데.
시원하구만 시원해.
환대, 특소, 스위피시 특소, 파루라. 파루라 효과 발동 시 막아야 돼요.
멈춰!
일단 얘 막아야 돼요. 일단 막아. 일단, 일단 막는 게 최우선이야. 막았고 End. My turn. Draw. 사이코 윌더. 오케이, 집 지어놓읍시다. 나도 이제 내가 뚫었으니까 집을 지을 시간이. 크리터 링크, 링키 유니온 캐리어 소환해주고요. 크리터 효과, 환술사 밀레니엄 아이즈 서치. 그리고 드래곤 메이드니까 파괴검 버스터 블레이더. 오케이, Go. 체임 진행.
정정공 되나? 이거 대상 없어지면 되나 모르겠네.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게 뭐지? 필드 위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서 좀 애매하네요. 그래, 이럴 것 같더라. 들어. 와, 누나, 누나 사랑해요. 묘지에 체인이 있다고? 스위피리 특수소환 end phase 손으로 돌아간다. 일단 크리터 제외하고 묘지에 스위피리 한 장 특수됩니다. 파루라, 너서리. 자, 일단 인스턴트 퓨전, 내철라이프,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손패로 환술사 밀레니엄 아이즈, 묘지에서 제외하고 장착, 마법사 있으니까 신성마왕 셀레네, 마법카드 많아요 상대랑 내거랑 해서 Sacrifice. 자, 그리고 죽창형님 엑세스 코토커. 밀레니엄으로 못 때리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있나요? 끝! 후!
다음 분.
멈춰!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림없는 소리.
상대가 떠났습니다.
다음 분.
자, 일단 일단 성공 뺏겼고. <laughs>
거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손패는?
먹방덱 쓰고 싶다.
음...
Oh no. 현실이다.
안 돼요. 아, 설마 열두 시야, 제발. 정말 살자. <laughs> 아, 내 생각대로 될라나? 여기서 저거만 아니면, 저거만 없으면 돼요. 그 디스트로이 그 친구만 없으면 돼. 두 마리까진 케어할 수 있어. 두 마리까진 케어 되는데 세 마리는 안 돼.
플래그온.
어, 일단 적소. 용검 그 친구 서, 서치하겠죠? 카드 한 장 들어갈 거고. 바로네스 소환됩니다. 천이백 데미지도 선물로 받을 거고요. 아프겠다. 아야. 어! 오바야! 아니. <laughs> 야, 진짜 나오면 어떡하냐. 아니다, 되나? 뭐, 뭐야? 나 되나, 이거? 세 마리 저거 다 먹을 수 있어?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왜 계산이 되지? 잠깐만요. 이거 왜 계산이 되지? 이것은 번개라고 합니다.
좋다.
그렇지. 바로네스, 일단 바로네스 막으면 일단 돼요. 바로네스 일단 막으면 되고. 갑니다.
열두 시는 다가등.
될 것 같은데? Sacrifice Fusion 발동합니다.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손패에 벗하고 우라라 지정해주고요. 소환합니다. 밀레니엄 아이즈 Sacrifice 소환시 효과 발동에 밀레니엄이 체인을 걸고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를 지정한 친구를 지정합니다. 여기에 디스트로이 가이가 지정을 할 건데, 여기서 환술사 밀레니엄 아이즈를 버리고 디스트로이 가이를 지정해요. 바로네스 지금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러면 디스트로이 가이 효과 무효되고 적소 효과 무효됩니다. 묘지에서 밀레, 아, Sacrifice Fusion 제외하고 Sacrifice 효과 써요. 지정하고 먹습니다. 야, 일로와.
마지나그리.
와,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 세상에. 아, <laughs> 즐겁다.
묘수프리티.
다음 분.
다 꺼져 이 개.
현실이다. 프레시 맨.
나도 출동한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양반 방송을 자주 본 사람들은 눈치챘을 수도 있겠지만 크레이더는 특성상 코인토스를 이겨도 성공을 가져오지 않는다. 그렇다. 저 돌보기는 지가 코인토스 이기고 나한테 선턴 준 뒤 이 사단을 맞이하고 있는 거다. 돌정.
이게 악의적인 편집이며 실험 도중 매니 삼 연소가 아다마시아한테 성공 뺏기고 진디 강등당한 주인장의 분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풋풋한 퇴색된 악독한 한심한 떨떠름한 굼뜬 쓸모없는 심통난 불성실한 촌스러운 얼타는 거대한 깡마른 멍청한 느끼한 배은망덕한 비겁한 천하의 혼내기 퇴문 악당 한량
떠났습니다.